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태안해안국립공원 구역 조정을 둘러싼 논란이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환경부가 내놓은 조정안에 주민들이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자세한 내용 보도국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 알아봅니다. 네, 한범호 기자, 주민들이 구역 재조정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다고요.
네, 태안해안국립공원 조정 주민협의회가 20일 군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환경부의 제3차 국립공원 타당성 조사 결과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환경부는 관련법에 따라 국립공원 구역을 10년에 한 번씩 조정하고 있는데요. 이번 조사 결과 전체 면적 377제곱킬로미터 가운데 극히 일부분인 4개 필지 1,550제곱미터만 해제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민협의회는 태안군의 용역 결과를 토대로 해제가 필요한 구역을 구체적으로 제시했는데요. 해당 구역은 보존 가치가 낮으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가로막고 있거나 재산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는 곳이라며 최종 조정안에는 반드시 해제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환경부는 공원 총 면적을 보존하는 총량제 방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주민협의회는 태안군과 협의를 통해 해제 구역을 대체할 곳을 신두사구와 장안사태로 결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이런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단체 행동에 나서겠다며 강력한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국립공원으로서의 가치가 좀 현저히 상실돼 있고 보존적 가치가 없다라면 이런 데는 더 좋은 환경이 유지되는 지역을 더 확대를 해서 여기 국립공원을 운영을 하고 잘못 지정돼 있던 이런 사유지는 해제를 해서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권을 회복을 시켜달라, 이런 취지입니다.
네, 주민들의 재조정 요구가 상당히 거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대해서 태안군의 입장 그리고 앞으로 남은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태안군 역시 구역 조정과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구역 조정을 위한 타당성 조사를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대응단을 따로 구성하는 등 적극 대응에 나서고 있는데요. 앞으로 군은 주민 의견을 적극 수렴한 뒤 타당성 조사 보고서와 건의서를 환경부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환경부는 주민 최종 공청회와 협의회를 거친 뒤 변경안을 확정하고 다음 달 공원위원회에 상정할 예정입니다. 심의를 통과한 제3차 국립공원 계획 변경 확정안은 12월 말 최종 고시될 전망입니다.
네, 관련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지금 한범호 기자였습니다.